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구독자 중에 유치원생 친구가 있어서 동화책을 오늘 한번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동화책은 토끼의 재판입니다. 깊은 산속 사냥꾼 둘이 궤짝 옆에 앉아 쉬고 있었어. 궤짝 안에는 사냥꾼들이 잡은 호랑이가 있었지. 갑자기 목이 말라진 사냥꾼들은 궤짝을 두고 냇가로 갔어. 호랑이는 궤짝 틈으로 밖을 보았지. 그때 마침 나그네가 터벅터벅 지나가는 거야. 호랑이가 공손한 목소리로 나그네를 불렀어. 나그네님, 이 문 좀 열어주세요. 날 잡아먹지 않는다고 약속하면 열어주마. 네네, 절대로 잡아먹지 않겠습니다. 약속을 받은 나그네는 궤짝문을 열어주었어. 그러자 호랑이가 나그네에게 달려들었지. 네 이놈, 잡아먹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은 다 나빠. 그러니까 잡아먹어야 해. 사람들이 다 나쁘다고? 어디 저 나무한테 물어보자. 나그네는 큰 나무에게 다가가 물었어. 나무야, 사람이 나쁘냐?
물론이지. 사람들은 내가 많은 걸 주어도 고마운 줄 모르거든.
거봐, 나무도 나쁘다고 하지. 잠깐, 산길한테도 물어보자. 나그네가 허겁지겁 달려가 산길한테 물었어. 산길아, 사람이 나쁘니?
나쁘지 나빠. 침도 뱉고 쓰레기도 버리고.
의기양양해진 호랑이가 말했어. 이제 잡아먹어도 되겠지? 그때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지나갔어. 나그네는 토끼한테 다가가 말했지. 토끼야, 내 말 좀 들어보렴. 내가 궤짝에 갇힌 저 호랑이를 구해주었거든. 그런데 저 호랑이가 날 잡아먹겠다는구나.
그러자 토끼가 나그네한테 물었어. 나그네님이 호랑이를 꿀꺽 먹겠다고요?
아니, 내가 궤짝에 갇힌 호랑이를 도와주었다니까?
그럼 나그네님도 궤짝 안에 있었나요?
아니, 아니. 내가 궤짝문을 열어주었지. 이 바보 토끼야, 내가 궤짝에 갇혀 있었다고.
에이, 거짓말이죠? 어떻게 호랑이님이 궤짝에 갇혀요? 호랑이는 토끼에게 보여주려고 궤짝 안으로 들어갔어. 그러자 토끼는 궤짝문을 쾅 닫아버렸지. 호랑이는 궤짝을 쾅쾅 두드리며 소리쳤어.
토끼, 빨리 열지 못해?
그러자 나그네는 토끼의 꾀를 눈치챘어. 이 은혜도 모르는 호랑아, 그러게 마음을 곱게 썼어야지.
토끼야, 내 덕택에 살았구나. 정말 고맙다.
나그네는 토끼한테 인사를 했어. 그러고는 토끼랑 같이 길을 떠났지.
나그네님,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약속을 어기지 않을게요.
호랑이는 궤짝 안에서 훌쩍훌쩍 울며 소리쳤지만 소용없었어. 그 사이 사냥꾼들이 돌아와 궤짝을 들고 가버렸거든. 토끼의 재판은 아주 명쾌하고 재미있어요. 나그네는 궤짝에 갇힌 호랑이를 살려주고도 잡아먹힐 뻔해요. 하지만 지혜로운 토끼 덕택에 무사히 살아나요. 그리고 은혜도 모르는 못된 호랑이는 다시 궤짝에 갇히고 말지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읽으며 어떤 생각을 했나요? 호랑이가 나쁜 짓을 했으니까 당연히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나요? 아니면 토끼처럼 영리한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나요? 물론 모두 맞아요. 하지만 그것 말고도 생각해야 할 것들이 있답니다. 나그네가 재판을 받으러 나무한테 달려갔을 때 나무는 사람들은 고마운 줄을 모른다고 말했어요. 산길도 사람들이 나쁘다고 말했지요.
여러분은 나무나 산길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사람들은 자연이나 동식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모르고 살아요. 눈앞에 보이지 않고 당장 불편하지 않으면 자연과 동식물을 함부로 다루고 나 하나쯤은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안녕. 오늘은 토끼의 재판이라는 동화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